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그래서 이 태로 태어나도 제일 저급한 게 뭐게? 태로 태어나는 짐승 중에 제일 어리석은 짐승이 뭐예요? 짐승 중에, 축생 중에 불교에서 자기가 업을 지었을 때 축생으로 태어나는 것도 괜찮은 거 아니야?
음.
인간보다 다음이니까. 인간계 다음에 축생계인데 이 인간계 다음에 축생계로 태어나는 동물 중에 가장 머리가 나쁜 동물이 뭐예요? 어? 쥐. 쥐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데? 쥐 한번 잡아봐.
돼지?
천장으로 날아가고 막 그냥.
아니, 돼지도 돼지 돼지도 똑똑해?
<laughs> 돼지도 똑똑해요.
그럼. 어.
배고프면 사람을 아주 부려먹어.
돼지요. 예.
밥 가져오라고 막 꿀꿀거려가지고.
어.
돼지가 얼마나 또, 아니, 모르겠어요, 그래? 아니, 우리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알 텐데. 제일 머리가 나쁜 게 양이야. 이게, 이게 동물 중에 머리가 제일 나빠요. 눈은 바로 코앞에밖에 안 보여. 영 점 영일이야, 눈이, 시력이. 그래서 양떼가 저, 양떼는 옆에 친구가 움직이면 따라가지. 자기가 뭘 보고 가는 게 아니야. 따라다니잖아, 무리로. 그건 왜냐면 친구의 뒷다, 뒷다리라는 모습을 보고 이동해야지. 자기가 길을 찾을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앞장서는 놈, 그놈만 고개 걸로 이동하면 꼭 따라 이동하는 거야. 우두머리 양이. 그러다가 양, 양 한 마리가 절벽에 뛰어내리잖아, 모르고.
양. 음, 음.
헛, 헛떨어지면 전부 백 퍼센트 다 떨어져.
어머.
어, 그 엉덩이를 보고 가니까 앞에 절벽은 절대 안 보여.
어.
글로 이동했다 이거야. 글로 갔다 이거야. 그거만 보이니까 그 약 오십 센티미터 앞밖에 안 보여.
아.
그러니까 저놈이 저리 이동했거든. 자기가 글로 이동하는 거야. 그래서 전부 양은 절벽으로 가면 안 돼요. 그럼 한 마리 떨어지면 전체가 다 죽어버려. 그러니까 목장이, 목동이 있어야 돼, 없어야 돼? 있어야 돼.
있어야 돼.
그게 목동은 뭐야? 소자가 붙어 안 붙어? 어? 이 소, 소. 소가 가장 영리하다 이 말이야. 소가. 소는 자기 죽을 걸 미리 알아. 저 양은 일 초 후에 여기서 떨어져 죽을 걸 몰라. 그래서 머리가, 양머리가 제일 나쁘기 때문에 예수가 인간을 양이라고 하는 거야. 죽을 줄도 모르고 가는 거야. 다 죽을 곳으로 가는 거야. <laughs> 인간들은 한치 앞을 몰라요. 미래를 하나도 모르고 가는 거야.
일 초 뒤도 몰라.
오늘 아내하고 가족이 차를 싹 몰고 놀러 가는데 분명히 오후 두 시에 죽어.
음.
교통사고 다. 근데 좋다고 가요. 소는 그걸 알아요. 소는 그걸 안다. 그러니까 인간을 예수가 뭐라고 해서 양과 같이 어리석으니 너희는 인도하는 자가 없으면 다 죽는 거야.
아.
그래서 메시아가 오는 거야. 너무 양들이 길을 잃고 방황하는 시대가 되면 메시아가 올 수밖에 없다. 음. 이 양떼들이 다 죽게 생겼어요. 전부 기생해가지고 죽을 날만 아주 망조가 들었어 그냥 완전히. 음. 그럴 때 허경영이가 진리를 가져와서 떠드는 거야. 음. 이렇게 양떼를 바꿔줘야 돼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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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